중국에서는 자신들의 임금을 하늘의 아들 천자라 불렀다. 하늘 아래 둘도 없이 존귀하다는 뜻으로 이런 천자의 권위와 존엄에 도전하는 것은 실로 대역무도한 일이 아닐 수 없었다. 그런데 지금 감히 이런 대역을 저지르려는 자가 있다. 바로 하남의 원술이다.
이만한 병력에 이만한 세력에 거기다 천자의 옥새까지 있다. 이쯤 되면 나도 한번 천하를 노려볼 만하지 않은가. 천자의 자리란 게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 실력 있고 능력 있으면 그게 바로 천자가 아닌가.
천자의 옥새를 얻고 난 후 원술의 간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있었다. 원술의 신하들은 누구보다 이런 원술의 야욕을 잘 알고 있었으나 누구 하나 말리는 자가 없었다. 아니, 오히려 더 부추기고 있었다.
모두들 들으시오. 방금 전에 강동의 손책으로부터 서신이 왔소. 빌려준 병력을 갚을 테니 옥새를 다시 돌려달라는군. 그대들의 생각은 어떻소?
말도 안 되는 소리요옵니다. 천자의 옥새란 덕이 있는 자가 소유하는 것이옵니다. 어찌 손책 따위가 감히 옥새를 내놓으라 말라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옵니까?
그렇습니다. 손책이 그 옥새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모양입니다만 그 역시 지 애비 손견이 몰래 훔친 것에 불과하옵니다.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이 상책이옵니다.
그럴까.
진시황 이래로 옥새는 1000명을 받는 자에게 돌아간다 했습니다. 옥새가 폐하의 수중에 들어온 것은 바로 하늘의 뜻이옵니다. 폐하!
폐하? 너 지금 나보고 폐하라고 했나?
폐하를 폐하라 부르고 싶어하는 게 어찌 저뿐이겠사옵니까? 폐하! 만 백성이 모두 폐하를 폐하라 부르고 싶어하옵니다. 그렇사옵니다, 폐하!
원술의 얼굴색은 환하게 밝아졌다. 신하들의 아첨이 그를 매우 흡족하게 한 것이다.
어찌 손책 따위를 두려워하시옵니까? 지금 당장 강동으로 진격해 들어가서 손책을 토벌하심이 마땅할 줄로 아뢰옵니다, 폐하!
아닙니다. 그건 현명한 처사가 못됩니다. 강동 땅은 원정을 가기엔 너무 멀고 험한 곳입니다.
그보다는 먼저 북쪽의 우환을 제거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북쪽의 우환?
서주의 여포를 제거해서 영토도 넓히고 세력을 키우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유비가 있는 소패성부터 접수해야겠죠.
하지만 소패를 치면 서주의 여포가 가만히 있을까?
그래서 좋은 계책이 하나 있사옵니다. 폐하, 여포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이 있사옵니다. 혼례 사신을 서주로 보내서 여포와 사돈을 맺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여포 딸이랑 나랑.
어휴, 짐승, 은큼하긴. 아니, 그게 아니고, 폐하의 아드님과 여포의 딸을 맺어주는 것이옵니다.
아, 내 아들이랑?
그렇게 되면은 여포는 앞으로 싫든 좋든 우리와 뜻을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패 유비를 쳐도 여포는 사돈이 하는 일에 감히 나설 수가 없겠지요. 어떻습니까? 예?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지금 즉시 사신을 서주로 보내라.
정략 결혼의 특명을 띠고 한윤이란 사신이 서주성에 파견됐다. 이 뜻밖의 제안을 접한 여포는 어리둥절했다.
그러니까 원술이하고 나하고 사돈지간을 맺자?
그렇습니다, 여장군님. 우리 주군께서는 평소부터 장군의 용맹을 존경해왔습니다. 이렇게 사돈을 맺음으로써 장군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간곡한 바람이 옵니다.
글쎄,
작게는 집안끼리의 경사이었고 크게는 두 나라의 번영을 위한 길이옵니다. 허락하시지요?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혼례는 가정사이니만큼 아내와 상의를 좀 해보겠네. 여기서 좀 기다리시겠나.
앞서도 한 차례 언급했듯이 여포는 대단히 가정적인 인물이다. 그는 정처인 아내 엄씨와 이 문제를 상의했다.
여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네?
원술이가 나보고 사돈을 맺자는데.
저는 좋은 것 같은데요.
좋다고? 뭐가 좋아?
저기 그 소문을 듣자니까 원술이가 그 조만간에 천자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되면은 우리 딸도 앞으로 그 왕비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
근데 이게 다만 아들이 몇이나 되느냐 그게 문제인데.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원술은 아들이 하나뿐이니까.
그래요? 아유, 됐네. 아니, 그럼 걱정할 게 뭐 있나? 어? 시집 보내자고요. 날 잡어.
그래, 보내지 뭐.
예, 바로 그때 후원의 뜰가에서 소녀의 나직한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아이고, 아주 간드러지네요.
아, 이제 집에서도 저런 노래를 불러.
아이고.
아이, 그러고 보니까 저 녀석이 벌써 저렇게 컸구만.
글쎄.
시집갈 나이가 다 됐어.
아이고, 요즘 애들이 얼마나 조기 숙성하는데.
좋은가 봐, 계속 불러.
후원 뜰가에 서 있는 딸을 바라보는 여포의 시선에 애정이 가득했다. 이때만큼은 여포도 자식을 사랑하는 평범한 아버지일 뿐이었다.
아유, 싱글벙글. 너 여기서 뭐하고 있냐?
어머, 아빠.
꽃 구경하고 있었어?
아빠.
응.
봄 햇살이 너무 따사로워서 봄볕도 쐬고 꽃구경도 하려고요.
<laughs> 응. 그랬구나. <laughs> 저기, 얘야.
어? 왜 아빠?
너 말이야.
응?
시집 갈래?
시집?
아, 너 실은 말이다. 아주 좋은 혼처자리가 하나 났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싫어, 싫어. 나 시집 안 갈 거야.
아이, 시집을 왜 안 가, 왜?
아빠, 나는 평생 아빠하고만 살 거야.
응?
시집 안 가.
정말? 아이고, 우리 이쁜 딸.
여포에겐 정처인 엄씨를 비롯해서 세 명의 아내가 있었다. 그러나 슬하의 자식은 엄씨가 낳은 이 외동딸뿐이었다. 그런 만큼 딸에 대한 여포의 애정은 대단한 것이었는데,
아빠가 늘 얘기했잖니. 그럴 땐 힘으로 제압하는 거야. 아주 반쯤 죽여놓는 거지. 안 된다고는 생각하지 말아요. 예, 이길 수 있고 말고. 넌 아빠의 딸이지 않니?
아빠, 그럼 결혼해서 남편이 술 먹고 외박하고 막 이러면 어쩌지?
응? 그럴 땐 아빠한테 전화해야지. 그러면 아빠가 달려가서 아주 그냥 다리 몽둥이를 빠각. <laughs> 알았지?
응, 아빠.
정직하게 열심히 살아야 돼. 그러면 착한 엄마가 되고 훌륭한.
여포는 이 하나밖에 없는 딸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했다.
심심한데 인터넷 채팅이나 해볼까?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어? 메시지가 왔네. 누가 보낸 거지?
우리 딸 안녕. 아니, 안녕. 아빠야. 아, 사랑한다.
아빠? <laughs> 인터넷은 언제 배우셨어요?
우리 딸하고 대화하려고 배웠지.
아빠.
아이고, 답답해 죽겠네. 이거 정말 참. 그런가 하면은 저 이런 일도 있었다.
헤이! 걸! <laughs> 거기 잠깐 스탑. 뿌빠라빠빠 뿌빠빠.
아, 왜 그러세요?
아이, 진짜 너야말로 왜 그래? 아이, 우리 미달이보다 아주 100배는 이쁘게 생겼네. 아이, 우리 말이야. 진짜 그 진하게 데이트 한번 할까?
됐어요. 싫어요.
싫어?
아이,
싫으면 시집가. 아유, 유치했다. 야야, 이 양아 오빠들이 하자면 하는 거지. 이게 앙탈 부리기는. 일로 와.
왜 이러세요, 정말.
아유, 왜 이러느냐? 에이씨.
아, 어디서 이렇게 또 English가 딱, 뭐야, 이 아저씨는 지금, 아, 뭐야, 진짜.
뭐냐?
나? 얘 애비 되는 사람이지.
아유, 진짜.
야야야, 형이 좋게 말로 할 때 그냥 가라.
아유.
혼나고 싶지 않으면. <laughs>
애비라고? 아, 이 아저씨가 장난하나. 아저씨, 상식적으로 유전자가 돌연해가지고 변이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 그 얼굴에서 이 얼굴이 말이 되냐? 이 노인네 우리 앞에서 재롱 부리네. 이봐요, 아저씨.
이게 됐다 유식하네. 아, 야.
조금 배웠어. 양아라고 우습게 보냐? 어디 한번 혼내보시지?
어허, 니들이 내 이름을 아직 못 들어봤구나.
아이, what's your name?
같네.
아이씨, 내가 바로 여포다. <laughs> 자, 박치기부터 간다.
여포가 아니고 여포래.
자, 박치기 받아라.
아, 야,
너도야.
저도요?
너도.
아니, 저는 그런 거
박치기 받아라. 가쁘네. 아, 자식들이 말이야 상대도 안 되는 게 까불고 있어.
우리 엄마
조용히 하래. 아이고, 우리 딸 많이 놀랬어. <laughs> 그렇게 내가 밤길 조심하랬잖아. 너 올 때까지 내가 여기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
고마워, 아빠. 아이, 근데 아빠는 어쩜 그렇게 싸움을 잘해?
싸움을 잘하려면 이 두 가지만 기억해라. 박치기, 그리고 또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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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아, 예.
아빠 너무 멋있다.
저리 비켜요.
뭐 어쨌거나 이런 딸의 혼사 문제니만큼 여포는 심사숙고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날 밤 진궁이 여포를 찾아왔다.
아, 진궁. 안 그래도 나도 자네를 부르려고 했는데 잘 왔네. 실은 말이야. 원술에게서 혼담제의가 왔네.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 얘기를 하려고 왔습니다.
그래. 예. 자네 생각은 어떤가?
아, 전 찬성입니다.
그래?
원술이 이번 혼담을 제의한 것은 어디까지나 소패의 유비가 목적입니다.
그렇지.
사돈 관계를 맺게 되면은 원술이 유비를 쳐도 우리가 나설 수가 없을 테니까요.
아, 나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좀 망설여지거든.
하지만 그래도 전 이번 혼례에 찬성입니다. 어차피 우리의 적은 조조입니다. 조조에 맞서기 위해선 원술과 동맹을 맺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혼례 시기가 문제입니다.
시기가 문제라.
약혼이 성립되면은 혼산날까지의 기간을 신분에 따라 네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천자는 식전 1년, 제후들은 반년, 무사들은 3개월, 그리고 일반 서민들은 1개월이죠.
아, 그러니까 원술은 곧 천자가 될 것이니 천자의 예에 따라 약혼하고 1년 후에 결혼하란 얘긴가? 예?
아, 아닙니다.
그럼 제후의 예에 따라 6개월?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 무사들처럼 3개월?
하하, 아, 그것도 아니죠.
아니, 그럼 내 딸을 일반 평민처럼 한 달 뒤에 시집 보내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야, 이보기 진공. 아, 그럼, 복잡하구나. 그러면 어쩌란 얘기야?
원술과 우리가 사돈을 맺는 것은 양가에겐 좋은 일이지만은 주변의 다른 제후들에게는 두려운 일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훼방을 노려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적들의 허를 찔러야 합니다. 시간을 끌지 마십시오. 이번에 온 원술의 사신편에 따님을 보내버리십시오. 일반적인 관례 따위는 무시하고 혼사를 단숨에 치러버리는 겁니다.
진궁의 계책은 채택했다. 약혼과 동시에 혼사를 치르기로 양가는 전격적으로 합의를 한 것이다. 서주성은 갑작스런 결혼식 준비로 바빠지기 시작했고 여포와 그의 아내 엄씨는 시집갈 딸을 불렀다.
이제 너도 남의 집 식구가 되는 것이니 앞으로는 그 마음가짐과 자세부터 달라져야 할 것이니라. 응? 이 엄마처럼, 응? 아내로서 또 며느리로서 얼마나 소임을 다할 수 있는지, 시집 보내도 괜찮은지 지금부터 너의 능력을 시험해 보겠다.
예, 어머님.
그래.
먼저 요리 솜씨를 테스트해 보겠다.
자, 이 음식을 먹어보고 이 음식 안에 든 재료가 무엇인지 맞추어 보거라.
예, 어머님. 이 음식에는 잣과 말린 대추, 송이버섯과 간장이 들어갔사옵니다. 그리고 이 단맛은 바로 홍시로 맛을 낸 것이옵니다.
아니, 그 단맛이 홍시인 줄 어찌 알았느냐?
저는 그냥 맛을 보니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고 대답했사온데 어찌 홍시인 줄 알았냐고 물으시면 저는 그냥 먹어보니 홍시 맛이 나기에 홍시라고 대답했을 뿐이옵니다.
여보, 참으로 절대 미각을 타고난 아이옵니다.
진짜 홍시 나올까? 자, 이번엔 네가 가장 자신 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거라.
예, 아버님. 다 만들었사옵니다. 드셔보시옵소서.
이게 무슨 음식이냐?
아니,
만두이옵니다.
근데 어찌 만두피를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이 쑥물을 사용했느냐?
만두피로 순물을 사용하면 고기의 기름기가 적어지고 재료의 신선도가 유지되어 만두 속 맛의 깊이가 더할 수 없이 풍부해지기 때문이옵니다. 한번 맛을 보시옵소서.
그래, 어디 한번 맛을 보자. 참으로 그 맛이 깊고 담백한 게 제 입맛에 딱이옵니다.
벌써 끈다. 됐어.
눈물이 나네.
우리 딸 이제 시집 보내도 되겠다.